자, 어삼쉬사 수2 백십구 번 문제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백십구 번 문제에서는 에프엑스가 지엑스랑 같아지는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몇 개라고 그랬냐면 세 개라고 하고 있어요. 자, 이 세 개라고 하는 거에 포커스를 둬서 우리가 새로운 함수를 하나 만들어 봅시다. 뭐냐면 에이치엑스라는 함수인데요. 이 에이치엑스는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뺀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때 에이치엑스가 영이 되는 값, 그 실근이 몇 개냐? 세 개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에이치엑스는 무슨 함수예요? 에이치엑스는 사 차 함수입니다. 두 함수 뺀 식이죠. 그래서 에이치엑스 함수 다시 적어보게 되면 삼 엑스의 네 제곱, 그 다음에 팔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이십사 엑스 플러스 이 에이라고 쓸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사 차 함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 건데요. 그 전에 먼저 극대극소가 몇 개 있는지부터 먼저 찾아봅시다. h prime x를 먼저 구하게 되면 십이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이십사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 이십사가 돼서 앞에를 십이 엑스 제곱을 묶어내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뒤를 십이로 묶어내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래서 십이와 엑스 마이너스 이를 묶어내면 x 플러스 이가 엑스 마이너스 일이 돼서 <clears throat> 극값을 세 개 갖는 걸 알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극값을 세 개 갖는 함수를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해봅시다. 자, 우리가 이렇게 되는 그래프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이 점의 좌표는 어, 우리가 마이너스 일이고요. x점의 좌표가, 이 점의 좌표는 x가 일이 됩니다. 그 이 점의 좌표는 x가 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그런데 여기에 한번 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어떻게? 자, 이렇게 선을 하나 그었습니다. 근이 몇 개 나오나요? 두 개 나오죠. 자, 그러다가 이렇게 접하는 선이 나오면 몇 개 나오나요? 세 개. 어, 여기 나왔네요. 그 다음 몇 개가 나오죠? 이때는 네 개가 나오죠. 그 다음에 다시 선을 이렇게 그어서 이렇게 그으면 다시 세 개가 되겠죠. 붙은 거예요. 그 다음에 몇 개? 두 개. 그 다음에 한 개. 그 다음에 영 개가 되겠죠. 그렇다면 우리가 원하는 건 누구예요? 여기 이렇게 그은 것과 이렇게 그은 두 점이 되겠네요. 맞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이 문제에서는 세 개의 실근을 갖는다라고 말하는 것은 어떨 때일까요? 에프의 일일 때와 에프 이일 때 값이에요. 그렇다면요, 에프 일일 때가 만나는 서로 다른 실근의 최대값을 구하는 건데, 우리가 원하는 것은 에프 일일 때 값이 뭐가 돼야 되는 거죠? 에프 일일 때 영이 나와야 돼요. 다시 말하면 극대가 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프 이는 역시 영이죠. 다시 말하면 극소가 영이 돼야 되는 거예요. 아, 여기서 F가 아니라 H죠. 어, H. 그렇다면 우리가 H 함수를 위에 아래에다가 여기다 이렇게 적어놨잖아요. 그럼 이 H 함수를 우리가 갖다가 한번 써보면 되겠죠? 자, 그럼 H에다 일을 넣어봅시다. H의 일은 삼 빼기 팔 빼기 육 더하기 이십사 더하기 이에이가 영이 돼야 돼요. 그러면 얼마가 되나요? 십삼이 되죠. 십삼 플러스 이에이가 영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에이는 마이너스 십삼이 되고요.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십삼이 됩니다. 자, 그리고 H가 또 얼마일 때요? H가 이일 때 대입하게 되면 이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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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사십팔, 그 다음에 팔, 팔에 육십사, 육, 사, 이십사, 플러스 사십팔, 플러스 이에이가 영이죠. 따라서 얼마가 돼요? 팔 플러스 이에이가 영이기 때문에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혹시라도 H가 마이너스 일이 그래프가 혹시 이렇게 그려지지 않을까요? 생각해서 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서, 혹시 여기가 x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x가 일이고 여기가 x가 이가 아닐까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장, 가장 기본적인 거는 일과 마이너스 사이 간격은 두 칸이고요. 일과 이 사이는 간격이 한 칸이기 때문에 일과 에프 이의 극소보다 에프 마이너스의 극소가 더 작다라는 사실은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으셔야 합니다. 그럼 마이너스 한번 넣어볼게요. 얼마 되냐면 마이너스, 아, 플러스 삼, 그 다음에 플러스 팔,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십사 플러스 이에이가 영이다. 만약 이렇게 되었다면 이 에이가 십구가 나오죠. 따라서 a는 이분의 십구가 나옵니다. 우리가 최대값이니까 a가 십구일 것 같지만 a가 십구가 되면요, 여기 주어진 이 값이 차이가 나요. a가 십구가 됐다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가장 큰 값이긴 하지만 극소가 영이 된 거죠. a가 십구를 넣어보세요. 에이치 투에다가 그럼 여기에다가 우리가 십구를 넣었다 생각해 봅시다. 영보다 작은 값이 나와야 돼. 영보다 작은 값이 나올까요? 팔 플러스 십구여서 이십칠 나오죠. 극소가 마이너, 플러스 이십칠이 나와요. 영보다 크죠. 다시 말하면 실근을 가질 수 없어요. 어, 실근이라보다 영보다 크기 때문에 그래프 자체가 아래로 내려가는 이런 그래프가 될 수 없다라는 사실이죠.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반드시 우리는 그래프를 보고 판단해 줘야 돼요. 그래서 수직선상에서 생각을 해보세요. 상식적으로. 상식적으로 여기가 일입니다. 여기가 이예요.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인데 여기 마이너스 일에서 극소를 갖고 일에서 극대를 갖고 이에서 극소를 갖는다고 치면 그래프는 상식적으로 봐도 이쪽이 더 많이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내려가는 이런 그래프가 돼야 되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이런 그래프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그래프가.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그려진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